읽은 말씀 5절부터 7절까지를 보았지만 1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억하는 내용이었어요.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사랑하여 내 아들로 불러내었다. 출애굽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못난 백성이었습니다. 보잘것없는 미약한 백성이었지만 노예로 430년 동안 징글징글한 고통의 세월을 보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아들로, 모세를 통해서 아들로 불러내셨다. 출애굽시켰다. 그리고 그들을 걸음마부터 가르쳤다. 신앙이 뭔지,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이 무엇인지 걸음마부터 가르쳐 주시면서 넘어질 때마다 안아주시고 그들을 고치며 그들을 사람의 줄, 사랑의 줄로 그들을 안아주면서 그 목에 있었던 무거운 죄의 멍에를 다 벗겨 주었다. 그리고 저희 앞에 먹고 살 거리를 다 앞에 두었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그 친히 그 사랑을 그 자녀들에게 어마어마하게 베풀어 주셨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나 그들이 부를수록 우상을 향해 갔다. 내가 더 많은 사랑 가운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되게 하려고 할 때마다 더 멀리 멀리 도망을 갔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오늘 5절 말씀 이후에 또 전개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절을 보면 저희가 애굽 땅으로 다시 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애굽을 다시 못 돌아갑니다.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1000년 가까운 시절이 지나버렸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했던 그 자리로 두 번 다시 돌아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갈랐다가 닫아버리시지 않았습니까? 못 돌아갑니다. 노예의 자리로 못 갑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돌아오는 것, 나에게 가까이 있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결국 하나님을 싫어하는 백성들은 애굽으로 돌아가지는 않지만 앗수르라고 하는 애굽보다 더 무서운 대제국에 의해서 지배를 받게 되어집니다. 나라가 망하고 더 무시무시한 고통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절을 보면 칼이 저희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트려 없이 하리니 이는 저희의 계책을 인함이니라 말씀합니다. 앗수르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모든 사람들을 죽인다라고 하는 표현이겠지요. 그리고 빗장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을 다 두르고 그들 각자가 살고 있는 성읍들을 다 이렇게 성읍이라고 하는 이유는 다 돌담을 쳐서 도시를 보호하는 그런 성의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성을 드나드는 데 있어서 문이 있는데 이걸 성문이라고 하고 성문을 닫아 거는 걸 빗장을 질렀다. 이게 빗장이거든요. 이 빗장을 질러서 우리는 안전하게 이 성 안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어. 그런데 그 빗장을 하나님이 다 부서뜨려 버리신다는 거예요. 또한 계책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생각이 있잖아요. 우리의 인생의 계획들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런 계획들을 하나님께서 다 무너뜨려 버리시겠다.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부르면 부를수록 점점 멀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안전하다라고 생각한 성읍 안에서 빗장을 걸었지만 그 빗장이 부서져 나가고 계책을 세웠지만 그 계책이 무용지물이 되어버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현대적인 오늘 우리의 구원으로 적용하면 우리는 세상이라고 하는 애굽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셨습니다. 세상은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세상의 결국은 죽음입니다. 대단한 성공을 이루었어도 억만금을 가졌어도 결국 죽음밖에는 없습니다. 그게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불러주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들을 세상의 마귀의 자식에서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고 의의 자녀로 빛된 종으로 우리를 불러내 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를 찾으신 이상 두 번 다시 절대 세상으로 우리를 빼앗기지 않습니다. 제가 우리 유신이, 유민이, 유하를 모르기 전에는 저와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만은 16년 전에 우리 유신이를 알게 되고 14년 전 또 12년 전 우리 유민이, 유하를 알게 된 이후 저와 가족이 되어 그들은 나의 자녀들이 되었고 그들은 나를 아버지로 두고 살지 않았습니까? 16년을 살았습니다. 10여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제가 이 자녀들이 이제 아버지, 나하고 아버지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으니까 나는 이제 아버지 자식 안 할랍니다. 그러면 제가 그러냐? 그래, 나도 니네 아버지 하기 힘들다. 국토종단하고 내가 니네들하고 그 많은 시간을 함께했던 시간들 같이 있으면 맨날 싸움만 하고 힘들다 짜증만 부리는데 나도 싫다. 그래, 니네들은 니네 갈 길로 세상으로 가라. 나는 내 갈 길로 갈게. 제가 할까요, 안 할까요? 절대 못합니다.
절대 못하기 때문에 날마다 악다구니 하면서 좋은 사람 되라, 훌륭해져라, 그만 좀 싸워라, 동생 좀 그만 괴롭혀라, 형한테 그만 대들어라. 야 이놈들아, 너희들은 목사의 아들이다. 너희들 이렇게 살면 힘들어진다. 잘 배워야 된다. 어린 시절에 형제들끼리 화목하는 거 잘 배워야 니네들이 이 다음에 세상을 살아가는데 누구와 만나도 훌륭하게 된다. 군대를 가더라도 모두 해병대를 가고 공수부대를 가라. 그래야 니네들 강인해질 수 있고 더 훌륭해질 수 있다. 제가 사사건건 좋은 말만 하느라고 애들은 질려버립니다. 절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니네들 아버지 말한다고 니네 멋대로 행동하지? 니네가 니네 인생 잘 보호할 것처럼 빗장을 걸어두고 마음의 문을 안 열지? 나중에 어떻게 깨지는지 한번 봐. 너 그렇게 고집부리면서 네가 세운 계획이 잘 이루어질 것 같지? 사람이 자기의 길을, 자기의 인생의 길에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하나님을 잘 믿고 아버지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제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애들이 다 알아듣고 하나님을 저만큼 사랑하고 저보다 더 열심히 교회를 섬기는 자리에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도 내 자식을 포기할 수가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깨지고 부서지고 박살이 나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는 내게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 자리로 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이 목이 곧은 고집이 있어요. 이 고집은 사실은 교만이거든요. 교만하기 때문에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피 끓는 심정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말씀을 조금 더 보면 7절을 보면 내 백성이 결심하고 내게서 물러가나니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아우, 나 내 마음으로는 원인데 육신이 안 돼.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 물론 성경도 그러한 고통의 얘기를 해요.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지만 내 육신이 약하여 죄의 법을 따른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어때요? 하나님을 더 알고 더 잘 섬기고 싶잖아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런데 몸이 잘 안 움직이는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의 모습은 하나님께로 떠나가고 하나님을 싫어하는 것을 아예 결심을 해버렸대. 나는 싫어. 여러분, 이런 신앙의 형태들을 우리 안에 가질 수 있어요. 신앙을 처음에 잘 못 배우면, 신앙을 처음에 잘 배워야 되는데 신앙을 처음에 잘 못 배우면 청년 때, 학생 때 좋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좋은 장로님들, 권사님들 이런 분들에게 신앙을 잘 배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나이가 먹고 또 늙기까지도 그 좋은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굉장히 잘하고 복을 일궈요.
근데 처음에 신앙생활을 잘 못 배워요. 참 제대로 배우고 교회가 뭔지, 신앙생활이 어떻게 돼야 되는 건지 질서를 알고 또 권위에 순종할 줄 아는 것도 배우고 기다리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런 것들을 잘 배운 사람들은 신앙생활하는데 참 여유가 있어요. 그 중에 이 대표적인 게 제가 이제 우리 교회에서 제가 이제 많이 이제 관계를 하고 제가 오래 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어제도 김동철 장로님 이야기를 했지만 김동철 장로님 참 신앙생활을 잘 하세요. 그죠? 여러분이 보기에도. 근데 김동철 장로님이 가끔씩 얘기하는 분이 계세요. 청년 시절에 예수님 믿었을 때 부여에서 그 시골 교회를 섬길 때 거기 그 권사님이 계셨는데 권사님 얘기를 해요, 가끔씩. 그러면서 나는 권사님한테 신앙을 다 배웠다. 그러면서 동철아, 신앙은 이렇게 하는 거야. 교회는 이렇게 섬기는 거야. 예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다 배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권사님이 하는 걸 그대로 흉내를 내고 오늘 이렇게 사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엄장로님도 누군가에게 신앙을 배웠을 거예요. 우리 신권사님도 누군가에게 신앙을 배웠을 거고, 저도 누군가에게 목회를 배웠을 거예요. 예, 저한테 참 지대한 영향력을 주신 분 중에 하나는 황기성 목사님이에요. 황기성 목사님은 잣대 같았어요. 정말 잣대 같았어요. 있어야 될 자리에 항상 있고 시간을 얼마나 칼같이 지켰고, 심지어 신학교에서 강의 시간이 딱 지나면 문 닫아 걸으라고 못 들어오게 했어요. 그리고 주일에 결혼을 뭐 권사님 딸이 결혼을 하잖아요. 권사님 출교시켜버렸어요. 어떻게 그 권사님 딸을 권사님이 주일에 결혼을 시키느냐? 황기성 목사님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얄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참 이런 부분들 참 시간이라든지 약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엄수하고 하는 것들을 제가 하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황기성 목사님하고도 근 40년 가까이 제가 했지만, 참 제가 이제 송탄에서도 오래 살면서 제가 이제 알고 식당에 이렇게 관계하는 그런 사람들, 어디 가는 뭐 이런 거래처 뭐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정말 처음이나 지금이나 끝까지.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컴퓨터 이렇게 우리가 살려면 이게 바로엔테크 여기 사장님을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그 배 사장님이 얼마 전에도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우리 여기 찾아오신 지가 목사님은 우리 제일 오래됐는데 참 변함없이 그렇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그 부인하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저도 이제 누군가에게 배운 거예요. 제 어머니한테도 배우고 목회도 이렇게 배우고, 참 여러분의 한 사람 한 사람 인생 속에서 그 배움이라고 하는 그 영향력은 사실은 굉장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 배움은 내가 저걸 보면 나도 모르게 저렇게 해야지. 그런데 내가 그 나쁜 것을 보고 안 좋은 것을 보고 배웠는데도 내가 그걸 갖다가 그대로 그냥 따라가는 게 인간인 거예요. 어떻게 이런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고치고 더욱더 좋아질 수 있는가 결심해야 돼요.
나쁘게 결심하면 안 돼요. 믿음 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시험에 들 때가 있어요. 나 저 사람하고 이제 말 안 해봐라. 나 절대 저 사람하고는 말 안 해. 결심하는 거예요. 난 저 사람하고 더 이상 깊게 인생 삶을 안 나눌 거야. 그 결심하는 거예요. 이게 좋은 결심이에요, 나쁜 결심이에요? <laughs> 나쁜 결심. 나도 모르게 좋은 결심을 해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마음으로는 원하지만 육신이 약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아예 마음으로 결심하고 하나님에게서 물러가나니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비록 저희를 불러 위에 계신 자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단 한 명도 하나님이 지금 부르신다. 우리 지금 하나님께로 가자. 하나님께로 가서 내 문제를 해결받자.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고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고 우리의 멍에를 풀어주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우리 하나님께로 가면 살 수 있다 하고 호세아 선지자가 부르는데도 불구하고 결심하고 나 안 가. 나는 이제 필요 없어. 안 갈래. 그러면서 단 한 사람도 일어나서 하나님께로 가는 사람이 없다. 이런 무시무시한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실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십시다. 오늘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가기를 싫어합니다. 이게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구원받았는데 하나님께 가는 걸 싫어합니다. 그럴 수는 없을 거잖아요. 그런데 실제 한번 살펴봅시다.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내가 직분도 좋고 신앙생활도 오래 했는데 예배드리기가 싫어. 성경 읽기가 싫어. 기도하는 게 싫어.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머리로는 가능하지 않은데 삶으로는 우리 뺀 보는 게 그거잖아요. 이 자리에도 이 정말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나는 정말 기도하고 싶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했는데 저는 새벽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다 생각은 하고 다 그렇게 입으로도 고백을 해요. 이것이 진짜라고 한다면 오늘 이 새벽에 미어 터지도록 이 자리에 사람들이 꽉꽉 찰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물론 멀리 계신 분들 빼고. 오늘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구원받았고 나는 경건의 능력으로 꼴지어지기를 원하는데 나는 지금 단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가 없다. 하나님이 부르는데도 대답하는 자가 없고 일어서지를 않는다 라는 이 말씀에 비추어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죄에서 떠난 사람, 애굽에서 떠난 사람, 참된 자유와 생명을 얻은 사람, 그 사람은요 예배드리는 게 즐겁습니다. 기도하는 게 참으로 즐겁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하나님과 관계된 모임, 대표적으로 예배의 자리, 찬양의 자리, 기도의 자리, 이런 자리가 기쁘고 즐겁습니다. 자다가 잠을 줄여서라도 아무리 추워도 아무리 더워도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시는 그런 자리 절대 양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싫은 사람들은 예배를 겨우겨우 드립니다. 주일에 한번 예배 겨우겨우 드려주는 것으로 끝납니다. 예배가 고문입니다. 설교를 진단합니다. 찬양을 자기 나름대로 분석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예배가 싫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진짜 예배가 좋은 사람들은 말씀을 꿀송이처럼 달게 받습니다. 아 하면 어 하지 않습니다. 아 하면 아 합니다. 어 하면 어 같이 합니다. 우리의 내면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예배가 고문같이 느껴지는 사람들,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십시다. 우리 큰 소리로 기도하십시다. 그런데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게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했지만 정말 기도는 우리의 만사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래놓고도 기도를 시켜도 그냥 기도 않고 가만히 있는 거. 여러분, 우리가 통성기도 딱 시켜놓잖아요. 그때 한번 여러분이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성도들 기도하는 거 한번 보세요. 애들 뭐 하고 있나? 애들 눈 뜨고 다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들 몇 사람만 기도하고 있고 나머지는 안 해요. 제가 우리 찬양팀들도 혼을 내면서 우리 세미나 할 때 얘기했던 게, 기도를 시켰으면 니네가 기도해야지. 찬양 인도자는 찬양 인도만 하는 게 아니라 찬양 인도자는 기도 인도자야. 기도 인도자는 찬양 인도자고 찬양 인도자는 기도 인도자. 찬양하고 기도하자고 해놓고 자기는 기도 안 하고 있으면 누가 기도하겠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이런 것처럼 우리의 이 삶에서 예배가 고문이 되고 기도가 꺼리끼는 것이 되면 우리 자신들 다시 한번 살펴봐야 돼요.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뭅니까? 어떤 사람이 정말 예배의 성공자로 섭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모든 자리에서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크게 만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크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인생에서 믿음이 가치가 약해지는 것은 우리가 믿음의 가치를 소중하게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꽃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꽃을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돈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돈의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계획과 영원한 구원의 빗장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분이 부르실 때 아무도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만큼은 벌떡벌떡 일어나 주님 앞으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권면드리고 부탁드립니다. 우리 후배들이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내 자녀들이 지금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그 후배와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를 통해서 신앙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삶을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자녀들한테 해병대 가라, 공수부대 가라, 저도 우리 자녀들 고생시키고 싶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에게 삶은 정면으로 대하는 거야. 너희들이 막상 20살이 되면 야, 나도 편해지고 편한 군데 가고 싶은 게 그게 사실이야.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요, 삶은 정면으로 맞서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더 크게 여기고, 하나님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입니까? 나는 주님 안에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 가르쳐 주시는 부모님, 그리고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우리의 후배들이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길이 될 겁니다. 나중에 너 신앙 누구한테 배워서? 그러면 예, 저는 거기 김경순 권사님한테 배웠습니다. 너 신앙 누구한테 배웠어? 아, 나는 거기 엄태경 장로님에게 배웠습니다. 내가 가르친 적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도 그래요. 너 누구한테 배우고 싶어? 난 누구를 닮고 싶어요. 이렇게 여러분 지금 얘기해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은요, 내가 가는 것이 길이 될 뿐만 아니라 뒤에 사람들이 쫓아오는 또 다른 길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 생명의 가치, 하나님의 은혜의 가치, 축복의 가치들을 여러분 마음껏 여러분 사용하시고 그것들을 전수해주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